추잡하게 늙은 티 나는 사람 5가지 특징. 첫째, 음담패설을 일삼는 말버릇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말은 지혜와 따뜻함이 담긴 향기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 돈 이야기만 하는 팍팍한 노년입니다. 진정한 부는 통장 속 숫자가 아니라 경험을 나누고 따뜻한 마음을 주는 데서 비롯됩니다. 셋째, 왕년 타령. 멋진 노년은 젊은 세대에게 자리를 내어줄 줄 알고 조용히 물러서며 미소로 남는 사람입니다. 넷째, 남의 허물을 들추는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남을 판단하기보다 품어주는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다섯째, 호의를 권리로 착각하는 태도입니다. 존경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배려로 자연스레 쌓이는 것입니다. 품격 있는 노년이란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따뜻하게 사람들의 마음에 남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